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서 4장 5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바울을 비난하고 그 의도를 의심하기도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들로부터 사례를 받지 않는다고 해서 그의 사도권을 의심하기도 하였고 또 다른 속셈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비판하기도 하였습니다. 그것은 세상적인 관점에서 사도 바울을 판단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성전인 교회를 파괴하는 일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을 비난한 것뿐만 아니라 바울을 추종하는 것도 사실은 잘못이었습니다. 그것은 사람을 따르는 것이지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교회가 지도자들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지도자가 교회에 속했다고 말함으로써 성도들에게 사람을 따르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동시에 그리스도의 일꾼들인 사도들을 함부로 판단해서도 안 된다고 말합니다. 16절에서 17절에 읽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15절에서는 심판날에 각자의 행위가 불타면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했는데 이제는 더 단호하게 16절에서 분쟁을 일으키는 자들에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먼저 교회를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아닌 믿음의 공동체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간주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먼저 하신 말씀입니다. 성령이 성도들 가운데 거하신다는 것은 믿음의 공동체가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들에게 너희가 이것을 알지 못하느냐고 반문하는데 너희들이 알고 있으면서 모르는 것처럼 행동한다는 비판입니다. 만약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면 하나님이 그를 파괴하실 것입니다. 여기서 성전을 파괴하는 행위는 세속적인 지혜와 자랑으로 교회를 분쟁으로 끌고 가는 행위를 가리킵니다. 아마 사도 바울은 지금 고린도 교회 분쟁의 원인이 되는 소수의 무리를 염두에 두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속적인 사고방식을 따라서 교회를 분쟁으로 몰아가는 것은 그들 가운데 거하시는 성령을 쫓아낸 것과 같습니다. 만약 성령께서 계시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성전이 될 수 없습니다. 다음은 18절에서 23절을 읽겠습니다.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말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어리석은 자가 되라. 그리하여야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어리석은 것이니 기록된 바 하나님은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자기께에 빠지게 하시는 이라 하였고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하셨느니라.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18절에서 20절은 헛된 세상의 지혜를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자주 자기 기만에 대해 경고합니다. 자기 학신과 달리 믿음은 하나님의 거룩한 뜻과의 일치라는 객관적인 토대 위에 섭니다. 십자가의 공동체에서 세속적 지혜를 자랑하는 자는 자신을 기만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지혜는 궁극적으로 어리석은 것입니다. 그런 지혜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하나님은 그런 지혜를 헛된 것으로 여기십니다. 따라서 구원에 이르는 참 지혜를 구하는 자는 세상에서 어리석은 자가 되어야 됩니다. 곧 세속적인 지혜로움에 집착하지 말아야 합니다. 참 지혜는 십자가의 말씀 속에 담겨 있습니다. 십자가의 말씀은 어리석어 보이지만 거기에 참 생명의 능력이 있습니다. 바로 그런 이유로 십자가의 말씀은 모든 인간의 지혜를 어리석게 만드는 참 지혜입니다. 곧 세상이 보기에 어리석어 보이는 십자가의 진리를 깨달아야 합니다. 21절에서 22절은 세상을 상속한 성도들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사람을 내세워 분열하는 일부 성도들의 교만한 자신감과 달리 인간은 사람의 자랑, 곧 삶의 토대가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앞에서 은혜의 부르심은 모든 인간적 자랑을 막는 것이며 성도들의 유일한 자랑거리는 그 은혜의 원천이신 주님뿐이라는 사실을 말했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지도자라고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더 나아가 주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은 장차 올 세상의 상속자들로서 만물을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아무리 위대한 사역자들이라고 해도 이들은 모두 교회를 위한 하나님의 목적에 봉사하는 수종자들일 뿐입니다. 23절은 그리스도께 속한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는 성도들의 주님이시며 성전된 교회의 유일한 기초입니다. 따라서 성도들의 생각과 행동은 곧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에게서 시작해야 합니다. 물론 그리스도 또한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하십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합니다. 그리고 교회에 주신 사역자들을 비롯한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이 거대한 계획 속에서 교회를 섬기는 자들입니다. 다음은 고린도전서 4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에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사도 바울은 신중한 교사입니다. 그는 앞에서 너희가 사도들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사도들이 너희들에게 속했다고 말했지만 성도들이 이 말을 오해하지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사도들이 교회에 속했다고 해서 성도들이 함부로 사도들을 판단하고 평가할 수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따라서 사도 바울은 이제 성도들에게 사도들을 대하는 올바른 자세와 태도에 대해 설명합니다. 너희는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기라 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사도들이 하나님의 권위를 위임받은 종으로서 너희에게 보냄을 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일꾼과 맡은 자라라는 표현은 사도들과 하나님의 개인적인 관계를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비록 바울을 비롯한 사도들이 고린도 교회에게 속했고 그들을 섬기는 종이지만 사도들은 하나님의 종이며 하나님의 권한을 위임받은 사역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사도들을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되고 하나님의 일꾼에 걸맞은 마땅한 대우와 존경으로 대해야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맡은 자에게 요구되는 것은 충성이란 말을 덧붙이고 있습니다. 사도들에게 요구되는 가장 중요한 덕목이 하나님에 대한 충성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말 잘하는 말쟁이를 훌륭한 지도자로 생각하지만 그것은 옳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종에게 요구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헌신과 충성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교회 지도자들을 대하는 자신들의 생각과 태도를 바꿔야 합니다. 그들은 매우 세속적인 관점에서 훌륭한 지도자를 추구하고 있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보실 때 미련하고 잘못된 것입니다. 아마 사도 바울은 2절에서 다음과 같은 말을 간접적으로 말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충성한 자들이지 세상적인 학문이나 언변을 자랑하는 자가 아닙니다. 3절에서 5절은 사도들을 판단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왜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라고 말하고 있는지 그 이유가 분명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자신을 함부로 판단한 것을 알고 있었던 사도 바울은 그것에 대해 별로 개의치 않았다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이 그것을 대수롭게 여기지 않는 이유는 그들의 판단이 합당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잘못 평가하고 있는 성도들을 향해서 굳이 변명하거나 억울해하면서 그들을 비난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사도 바울이 그들을 무시하거나 그들의 판단에 대해 아랑곳하지 않는다는 뜻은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에 대한 사람들의 잘못된 판단에 이일일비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종으로서 중심을 지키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면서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그들의 무분별한 비판이 잘못된 것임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판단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를 반성이 부족한 사람으로 간주해서는 안 됩니다. 그가 자신을 판단하지 않는 이유는 4절에서 말하듯이 모든 판단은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누구에도 부끄러울 것이 없는 정직하고 진실하게 행한 사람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그 어떤 평가나 자신에 대한 자신의 평가도 그에게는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에게는 오로지 하나님의 평가만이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판단하실 심판의 날이 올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그때까지 아무도 함부로 판단하지 말라라고 충고합니다. 판단하는 자는 하나님께 판단을 받게 될 것이지만 충성하는 자는 하나님께 상을 받게 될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서 4장 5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첫째, 교회의 주인은 그리스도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세상의 지혜와 사람에 기대어 서로 투기하며 갈라서는 것은 만물의 상속자로서 교회의 지위를 모르는 어리석은 일이라고 역설합니다. 시기하고 다투면서까지 자랑할 대상으로 삼았던 복음 사역자들도 실상 교회를 섬기도록 보냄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주께 속함과 인생과 만물의 주가 계심을 알고 인정하는 것이 참 지혜의 근본이고 교회 분쟁의 근본적인 해법이며 처방입니다. 교회는 성도들의 모임이고 사도 바울은 그것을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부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성도 안에 임재하신 곳, 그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교회의 주인은 바로 그리스도이십니다. 세상의 악한 영과 그 영이 조장하는 가치관이 들어설 여지가 없는 곳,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생각하고 행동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에 그리스도가 임재하십니다. 구약에서 성전을 파괴하거나 더럽히는 행위를 하나님께서 용납하지 않으셨듯이 하나님의 새 성전인 교회의 기초인 예수 그리스도를 흔들고 하나됨을 깨뜨리는 파벌적 행태 역시 멸망을 당할 것이라고 사도 바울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인간 지도자를 존경하는 차원을 넘어서 자신들을 다른 지체들과 분리하여 더 우월한 존재로 만들려는 모든 시도들은 성령을 모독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방해하며 교회의 거룩성을 해치는 행동으로 결코 용서받을 수 없다라고 단호하게 말합니다. 둘째, 세상의 기준과 관점을 벗어버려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 파당을 짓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더 탁월한 지도자 밑에 배운 자신들이 더 지혜롭다고 착각했고 방언 같은 은사를 가진 자들이 더 신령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생각해도 그것이 얼마나 반성경적인지 알 수 있기에 그것은 남뿐만 아니라 자신도 속이는 주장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세상에서 통하는 기준으로 잘난 체 하는 태도입니다. 하지만 그런 세상적인 지혜는 하나님께서 헛것으로 여기십니다. 세상적인 지혜를 자랑하는 자는 결국 자기께에 빠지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세상의 기준과 관점을 벗어버려야 됩니다. 세상에 보기에 어리석은 자처럼 보일지라도 그것은 하나님께 지혜로운 자의 모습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사람들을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사도 바울은 모든 것을 판단하신 주님이 계시기에 사람의 판단에 따라 일일비하지 않고 부하회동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의 칭송과 비난에 너무 민감하거나 흔들리지 말고 다만 부르시고 맡기시고 명령하신 주님께 신실하게 순종한 후 그분의 평가를 기다리는 주의 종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사람들과 자신을 스스로 함부로 판단하지 말고 주님의 판단을 기다리며 순종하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인기나 성공이 아니라 소명과 충성을 위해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라는 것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